자, 50번 봅시다. <clears throat> 일단 가인트 곱셈 공식 성립하네요. 그렇죠? 그래서 교환 법칙 성립. 그래서 모든 행렬을 곱셈 공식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근데 A3승 더하기 B3승을 구하라니까 바로 나오네. 그쵸? 그리고 곱셈 공식에서 배웠던 거, A3승 더하기 B3승은 A 더하기 B의 3승 마이너스 3AB의 A 더하기 B, 이렇게 바꿀 수 있죠? 자, 그럼 일단 근데 AB가 얼마야 이게? 2, 2죠? 그러니까 얘는 일단 A 더하기 B부터 보죠. A 더하기 B 3승이니까 일단 A 더하기 B 제곱부터 합시다. 2, 1, 마 4, 마 2, 2, 1, 마 4, 마 2 이렇게 행렬. 그러면은 2는 4, 0, 2, 마이너스 0, 2, 4, 8, 8, 0, 마이너스 4, 4니까 0. 뭐야, 0이네. 그러면은 A 더하기 B의 3승도 0행렬이겠네요. 그리고 요거는 2, 2니까 결국 마이너스 6 A 더하기 B 요렇게. 그러니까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6 6, 4, 24, 12 이렇게 A 3승 더하기 B 3승이고요. 합이니까 0 되고 18, 이렇게 되겠네요. 됐습니까?